부동산 중개업자인 게리는 운명처럼 만난 여인 사만다와 결혼식을 올린 지 얼마 되지 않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입니다. 워낙 빠르게 진행된 결혼이다 보니까 아직 사만다의 다섯 살 배기 아들인 루카스와는 깊은 친밀감을 형성하지 못했는데요. 게리는 사랑하는 여인의 아들인 루카스에게 최고의 양아버지가 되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아, 정확히 말하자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여인의 아들인 루카스가 악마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네, 악마요. 진짜 악마요. 코믹한 공포 영화 작은 사탄의 이야기입니다. 이건 영화의 첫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스포일러는 아니겠죠. 어린아이가 비를 맞고 서 있네요. 아이의 어머니로 보이는 인물이 아이를 다그칩니다. 그리고 땅을 파기 시작하네요. 오, 땅속에 관이 있어요. 그리고 그 관 속에는 네, 우리의 주인공 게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관에서 나온 게리의 첫 마디.
I want a divorce!
네, 아들이 아빠를 묻었거든요. 아, 정확히는 양아들이 양아버지를 묻은 거죠. 주인공의 의붓 아들이 문자 그대로 이 세상에 지옥을 불러올 악마였다는 작은 사탄의 설정은 사실 공포영화 팬들에게는 낯설지 않은 설정인데요. 바로 천구백칠십육 년 베스트셀러를 원작으로 제작된 공포영화 오멘의 설정이 이와 같기 때문이죠. 이 영화에서는 아기를 사산한 주인공 부부에게 같은 날 태어난 아기가 입양되는데요. 이 아기가 성장을 하면서 부부 주변에는 의문의 사건들이 벌어집니다. 사실 이 아기는 처음부터 악한 이들의 악한 계획에 의해 태어난 악마였던 것이죠. 어린아이에게 악마의 교육을 시키려는 주변 인물들까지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이 모든 내막을 알게 된 주인공은 결국 눈물을 머금고 자신의 아이를 죽이기로 결심하죠. 아, 잠깐! 영화 오멘의 스포일러가 나올 거예요. 진짜 큰 거 나올 거예요. 진짜 나올 거예요. 삼 초 있다 나올 거예요. 삼, 이, 일. 결국 눈물을 머금고 자신의 아이를 죽이기로 결심하죠. 하지만 반대로 자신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장례식장에서 보이는 아들의 얼굴. 무섭죠? 이 오멘이라는 영화는 이후 삼 편까지 시리즈가 이어지고 이천육 년에는 리메이크가 될 정도로 공포 영화의 고전 중 하나로 남게 되었습니다. 아, 참고로 이천육 년 버전은 망했어요. 예, 그 모든 리메이크가 성공하는 건 아니니까요. 네. 아무튼 작은 사탄은 이 고전 공포 영화의 설정을 가져와서 코믹한 패러디 영화로 재탄생시키려는 시도인데요. 그렇다면 역시 영화의 관람 포인트는 원작의 설정을 얼마나 재치있게 바꾸느냐, 혹은 코믹한 요소가 자리 잡도록 어떻게 이야기 전개를 비트느냐에 있겠죠. 이를 위해 작은 사탄에는 오멘뿐 아니라 기존 공포 영화들을 떠올릴 수 있는 다양한 패러디 장면들 혹은 직접적인 대사 인용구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Dude, bro, you gotta Relax, man.
How can I relax? We're in a cornfield.
So?
What good thing has ever happened in a cornfield, Al?
근데 이렇게까지만 말하면 왠지 어딘가 뻔하고 억지로 웃음을 쥐어짜려는 영화가 나온 것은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고전을 코믹하게 패러디한 영화가 매번 재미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 작은 사탄의 가장 특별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 영화는 예고편에서 보여지는 느낌과는 달리 사실은 가족 영화입니다. 코미디 영화이고 고전 공포 영화의 패러디를 대놓고 내세우고 있지만 사실 영화를 보시면 웃기긴 웃긴데 숨이 넘어갈 정도로 웃음이 터져나오는 장면이 있다거나 긴장이 되긴 하는데 소리도 못 낼 정도로 무서운 장면이 계속 등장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심지어 이 영화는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 판정을 받긴 했지만 그건 주제의 민감성 때문이지 실제로 영화에서 잔인한 장면이 그렇게 많이 등장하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쉽게 파악하실 수 있죠. 이건 캐스팅을 봐도 알 수 있는 부분인데요. 보통 공포 영화나 패러디 영화가 비교적 잘 알려지지 않은 신인 배우들을 활용하는 것과는 달리 작은 사탄의 주인공들은 영화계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베테랑들입니다. 주인공 게리 역에는 미국에서 영화와 드라마를 오가며 활동하고 있는 아담 스콧, 게리의 부인 사만다 역에는 호빗 삼 부작의 타우리엘, 그리고 앤트맨에서는 여주인공으로 활약했던 에반젤린 릴리가 캐스팅되었으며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에서 메이 숙모 역할을 맡고 영화 링컨에서 링컨의 아내 메리 링컨 역을 맡은 적이 있으며 무려 세 번의 오스카 연기상을 수상한 셀리 필드도 이 영화에 등장합니다. 은근히 강한 조합이죠. 도대체 이런 조합으로 감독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했을까요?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이고 고전을 패러디한 코미디 영화인데 동시에 가족 영화인 이 영화는 도대체 어떻게 전개될까요? 악마가 등장하고 사람이 죽어나가는 영화를 보고서 훈훈함을 느낀다던가 아니면 음, 은근히 귀여운 영화였어 라는 말을 하는 게 가능할까요? 그건 영화를 직접 봐야 아실 수 있겠죠. 코믹 공포 가족 영화 작은 사탄은 지금 넷플릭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작은 사탄이란 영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부디 이 영상이 어디 색다른 영화 없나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다음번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